아, 내가 이미 끝났다.
이쪽에 찍어놓은 종이는 아직 가져가지 마세요. 덜 말랐어요.
아, 내 거잖아.
알지 친구들?
떨어질라.
마르라고 이렇게 막 날리는 거야. 이렇게 날리면 이게 도장 찍은 게 빨리빨리 마르거든.
선생님, 근데 핸드폰 한 번 깨지셨어요?
응? 어, 핸드폰 액정이 깨졌어요. 선생님이 자꾸 떨어뜨려가지고.
액정 깨졌. 너무 빨라.
너무 빨라.
엄청 빠른데?
이거보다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는데.
헐.
자, 날아가는 거 정리 좀 해주세요.
날라간다. 빨리 정리 좀 해. 된다, 된다. 된다, 된다. 정리 좀 해. 된다, 된다. 안 돼! 너무 빨라.
도장이 춤을 추는데? 도장이 춤을 춰.
도자기 춤을 춰요?
네.
내가 줄게, 너가 줬다.
저쪽으로 안고 가서 하면 돼, 아까처럼.
그래, 갖고 가자.
아까 내가 지나가는 거 안 봤지?
일단 나 가, 갖고 갈 수 있는 정도만 일단.
음.
아까 내가 지나가는 거 보여?
뒤에까지 떨어진다.
대한민국 따다따다따.
시안이 팔 안 아파?
빨리 나와! 뭐해? 야야야 이거.
나 보였지? 아까.
아니, 말하지 좀 마.
뒤에서 나 볼 텐데.
뭔가 노래 부르는 것 같다. 여러분, 이거 노래 부르는 것 같죠? 신기해요. 아주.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.
선생님 이거 찍는 거 보니까 재밌어?
네. 오늘 선생님이 만화로 나오는 것 같아요.
뭐라고, 시안이?
아! 응?
안 됩니다. 아, 됐다.
왜 발까지 올라오고 그러셔? 왜?
빨리 하고 있잖아요. 되게 점점점 빨라져.
이거 종이가 커가지고 좀 빨리 하는 게 힘들어. 이게 종이가 제일 큰 거거든.
응.
나도 언니 나 좀 도와줘! 나 지금 나 좀
응? 엄마, 자, 선생님 얼굴.
삐염 삐염. 빠빠빠빠빠빠빠빠빠. 딴딴딴 따다다단 딴.
발사! 됐어요. 수고 많았어요. 가장자리는, 가장자리 손 이렇게 하지 마. 그럼 손 다친다. 종이에 손 비본 적 있지?
아니요.
아, 없어. 다행이다. 손 안 비게 조심하세요.
있긴 한데 저는 손 떠가지고.
어, 이제 그거는 선생님이 정리할 거니까 나중에 정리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은 이제 수업 준비하세요. 제목, 학교, 학년반 이름, 맨 끝에 칸에는 검사하는 칸이에요. 제가 평어를 써서 어떤 걸 잘했고 이런 건 고치면 좋겠다 하는 거 쓰는 란 간단하게 씁니다. 이거는 제가 십몇 년째 가지고 다니는 도장. 이거는 개인용품이에요. 제가 이거 도장 새기는 데 가서 이렇게 새겨 가지고요. 방과후 다닐 때 쓰려고 이렇게 큼직하게 새겼어요. 이거 도장이 없으니까 아이들이 이 종이 뒷면에 중구난방 아무렇게나 무질서하게 이름을 쓰고 이래가지고 정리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도장을 새겨서 찍어서 사용하니까 아주 편리하고 좋으네요. 이 통하고 이렇게 잉크하고 벌써 십 년 넘어 훨씬 넘었었네요. 봄에 학교에서 일 년 동안 쓸 미술용품을 다 이렇게 구입해 주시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일일이 다 도장을 찍어놔요. 전부 다. 그러면 아이들이 깔끔하게 내용을 정리해서 쓸 수도 있죠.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항상 다 찍어 놓으니까 어떤 분은 원래 팔 때부터 공장에서부터 이렇게 찍어서 나왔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방과후 할 때 이게 제 보물 일 호입니다. <laughs> 갖고 다녀요. 이제 아이들이 수업 끝나고 갔어요. 이게 이제 천천히 제가 간추려야 되겠죠?